안녕하세요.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무리했습니다. 스포일러가 없는 후기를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떤 분이 오늘 이제 콘서트를 보고 느낀 점을 서술을 했어요. 난 오늘 엄마 모시고 간 거라서 팬이 아닌 사람 입장에서 콘서트 짤막 후기 나간다. 나의 생각보다 임영웅님은 끼쟁이였다. 노래할 때 표정도 잘 짓고 말도 굉장히 잘했어. 애교도 많고. 두 번째로 시원하게 음원으로 듣는 것보다 라이브 발음이 훨씬 귀에 쏙쏙 꽂혔다. 가사의 전달력이 좋다. 세 번째, 노래 부를 때 주변에 깨발랄 하시던 어머님들이 급 훌쩍거리셨다. 이 말은 임영웅님의 노래를 부르자 주변에 와 환호하던 이제 관객분들이 눈물을 흘렸다는 얘기죠. 잔잔한 노래를 불렀겠죠. 또 이렇게 임영웅님이 화면으로 뭔가 심각한 씬을 보여줬는데 팬들이 좀 많이 웃었다고 해요. 이유가 뭘까요? 공연에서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. 또 앵콜을 외치는데 옆에서 이제 관객분이 이런 말을 했대요. 에이고, 내일도 콘서트 해야 되는데 힘들 텐데 빨리 보내줘야 되는데 이렇게 중얼중얼 하셨대요. 이 말은 정말 이 팬분이 임영웅님을 아들처럼 여기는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. 이게 되게 인상 깊었대요. 정말 딱 와닿는 말이네요. 또 이제 임영웅님이 정규 앨범 중에 노래를 하나 불렀는데 그때 자신의 이제 거의 코앞에 왔대요. 근데 얼굴이 정말 조그맣고 훈훈하고 키 크고 마르고 뭐 아무튼 티비로 보는 것보다 실물이 훨씬 낫다고 합니다. 또 나도 모르게 손 잡아달라고 막 내밀었었대요. 좀 짤막하지만 뭔가 굵직굵직한 후기였습니다. 답글을 보면은 이미 운명인 것 같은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임영웅님에게 빠졌다 이런 뜻이죠. 끼쟁이 맞아요. 후기 정말 재밌네요. 마지막 말이 정말 와닿습니다. 손 내미는 거, 그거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임영웅님 손 잡았어요. 자, 그럼 이제 손을 나랑 바꾸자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. 뭐 자리를 깔자란 말도 하고 있고요. 또 이렇게 임영웅님이 꽃다발을 위로 하면서 이렇게 앵콜 곡을 열창을 했습니다. 또 이제 앵콜에서 건행도 했고요. 임영웅님이 앵콜 곡을 부를 때 날아라 슈퍼보드를 부르는데 이게 치키치키 차카차카 쪼꼬쪼꼬쪼 이 부분을 부르는데 임영웅님이 좀 센스를 발휘를 했습니다. 마이크를 좀 이렇게 움직여서 음향이 이렇게 치키치키 차카차카 독특하게 들리도록 좀 마이크를 이용을 좀 한 거예요. 근데 팬분들은 웅오빠 마이크 스킬 쩐다, 잘한다는 뜻이죠. 점점 갈수록 콘서트 때마다 여유 있는 모습이 확실히 보이는 것 같아요.
중간에 이제 가사에 맞게 안무도 하니까 영웅이 오빠는 어쩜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르시지? 가사에 맞게 안무도 하시고 귀여워요. 저 요즘 영웅 오빠 덕분에 기분이 얼마나 좋은지 모르겠어요. 아까 퇴근길에서 보고 와서 웅 오빠를 실제로 보고 이게 꿈인지 현실인지 모르겠더라고요. 뭐 이렇게 실물 후기를 좀 적어주셨네요. 또 다른 팬은 가사에 충실한 안무 너무 귀엽습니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임영웅님의 댄스 실력이 굉장히 늘었다고 합니다. 뭐 사랑의 콜센터나 또 케이비에스 단독 콘서트에서도 마이클 잭슨 춤을 멋지게 보여줬는데요. 이번 콘서트에서도 임영웅님이 깜짝 댄스를 좀 보여준다고 합니다. 노래 중간에 댄스를 하고 노래를 좀 이어가는 거죠. 정말 팬들을 위해서 다양한 볼거리를 좀 준비를 많이 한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또 임영웅님이 앵콜 때 이런 말을 했어요. 자, 마지막 다 함께 소리 질러 하면서 팬들과 이제 떼창을 하는 거죠. 이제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하기 전에 팬들과 꼭 떼창을 해보고 싶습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이번에 이제 콘서트에서, 콘서트에서 팬들과 함께 좀 한 걸 알 수 있죠. 정말 가슴이 벅차오르는 완성도가 높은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또 임영웅님이 돌출 무대를 정말 제대로 이용을 했어요. 돌출 무대 앞에 이렇게 마이크를 놓고 막 달려가서 마이크를 짚고 다시 노래를 하고, 이런 깨알 요소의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정말 이 짧은 시간에 이거 어떻게 준비했지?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다양했대요. 또 어떤 분은 글 제목이 나, 나 임영웅님이랑 손 터치했어. 평생 손 못 닦아 <laughs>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손을 잡았나 봐요. 팬들은 와 부럽다. 나는 구석탱이 좌석이라서 운다. 너무 좋겠다. 부럽네. 나는 꼭대기에서 봤는데 부럽다. 손 씻지 마. 부러워 부러워라고 다양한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임영웅님이 정말 이 돌출 무대를 이용을 하면서 팬들과 굉장히 눈을 많이 마주치고 손을 좀 많이 잡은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정말 개탄 분들이죠. 또 임영웅님이 굉장히 다정한 모습을 연출을 했어요. 이제 임영웅님이 앵콜 무대에서 무대로 막 걸어 나옵니다. 이 앵콜 무대는 공식적으로 촬영을 허용을 했거든요. 그래서 팬들이 막 찍고 있는데 임영웅이 막 다가오더니 이제 어떤 분이 꽃다발을 머리 위로 들고 막 흔들고 있었거든요. 그럼 바로 받아요. 그리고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. 옆, 옆에 분들이 이제 휴대폰으로 찍고 있으니까 잠시 한 삼 초 동안 스톱한 상태에서 포즈를 취해줍니다. 정말 다정하죠. 팬들은 영웅님 정말 임다정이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
또 이제 앵콜 무대에서 이제 임영웅님이 팬이 준 꽃을 받고 노래를 하면서 이제 팬들과 호흡을 하고 있었어요. 근데 그때 이제 무대 뒤쪽에서 이제 임영웅이 나오니까 팬분이 막 이렇게 흔들다가 약간 밀렸나 봐요. 그래서 이제 앞에 팬분에게 이렇게 몸이 많이 밀린 거죠.
그랬더니 임영웅님이 하는 말이 어, 뒤에서 미시면 안 돼요. 조심조심 하면서 뒤로 뒤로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뒤로 가달라고 정중하게 좀 팬에게 부탁을 좀 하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. 그 말을 하면서도 이렇게 웃으면서도 얘기를 하더라고요. 또 팬분들도 안전을 위해서 좀 얘기를 해주는 걸 좀 알 수 있죠.
콘서트 후기를 살펴봤는데요. 정말 임영웅님이 많은 준비를 했다는 걸 좀 알 수 있는 공연이었습니다. 남승민 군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임영웅님의 사진과 또 글을 남겼습니다. 남승민 군은 평소에 임영웅님을 굉장히 잘 따르는 후배인데요. 사진 먼저 보겠습니다. 임영웅님 하늘색 후드 자켓이죠. 입고 하얀 티를 입고 건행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. 머리 살짝 펌돼 있고요. 갈색이네요. 옆에 남승민 군 같이 건행을 하고 있어요. 다음 사진 보면 전신샷입니다. 살짝 아래서 찍었습니다. 임영웅님, 남승민 군을 이렇게 가리키고 있죠. 비율이 정말 흐트트하죠. 글을 보면 나 주변에서 정말 멋진 형, 콘서트 한다고 바쁜데도 챙겨준 형, 배울 점 많은 형, 콘서트 정말 인상 깊었어요. 나중에 피파해요. 하트 이렇게 적혀있네요. 피파는 게임이에요. 축구 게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곳이 어디일까요? 자세히 보면은 이곳이 어떤 공연장으로 보이는데요. 지금 남승민 군의 이 얘기를 보면은 콘서트를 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인상 깊었다고 한 것 같아요. 이곳이 이제 임영웅님의 콘서트 대기실이 아닌가 싶습니다. 남승민 군이 티켓팅에 성공을 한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잠깐 얼굴을 보고 돌아간 게 아닌가 싶어요. 지금 뒤에 이렇게 의상들을 보면은 공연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참 이렇게 후배가 배울 점 많다고 하고 또 임영웅님이 콘서트와 정규 앨범 준비로 굉장히 바빴는데 이렇게 승민군을 음악적으로 많이 챙겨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고마워서 글을 좀 적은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신이 바쁜 와중에서도 이렇게 아끼는 후배를 좀 챙겨준 임영웅님의 모습입니다.